반갑습니다. 벌써 저랑 같이 이렇게 3시간 이제 3차, 3탄 연소에 대해서 할 건데, 오늘은 제가 연쇄 반응에 대해서 조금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해요. 연쇄 반응이 어떤 건지 조금 한번 짚어보고, 아, 이런 연쇄 반응을 차단하면은 우리 소방에서 참 잘 유용하게 쓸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공부해 볼 테니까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연쇄 반응만 제대로 아시면은 소방은 다 아는 거잖아요. 뭐 불을 알면은 불 검출도 가능하고 또 그 불을 알면은 소화도 가능하니까 그렇습니다. 사실 소방에서 연소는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연쇄 반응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저희가 일반적으로 연쇄 반응이라고 하면은 연소의 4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얘는 연소의 4요소 중 연소의 4요소는 뭐냐? 첫 번째, 일단은 타려면 가연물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 요 가연물만 있으면 안 되고 반드시 산소가 필요하고요. 우리 산소를 보통 조연성 가스라고 표현합니다. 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점화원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가 연쇄 반응입니다 라고 합니다. 첫 번째 있는 이 가연물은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 우리가 탈 수 있는 물질은 다 가연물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페이퍼 가연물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옷 가연물입니다. 저의 피부 가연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산소, 이 산소를 일반적으로 공기 중에서 공급합니다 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점화원은 불을 붙이는 실질적인 에너지입니다 라고 표현하고요. 조금 더 공부가 되면은 이런 놈들하고 어떤 놈과 관련되어 있냐 그러면 이제 활성화 에너지하고도 나중에 관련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요 활성화 에너지라는 내용이 나중에 연쇄 반응이라는 것도 또 가져올 거예요. 매우 중요하니까 여기 계신 분들 지금 매우 간단하지만 좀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가연물은 제가 그랬죠. 탄소, 수소, 황인 원소들이 가연물입니다 라고 표현하고요. 탄소하고 산소 만나요. 탄소하고 산소가 만나면은 그때 이산화탄소를 형성합니다. 이게 바로 연소입니다. 연소.
또 하나, 여기 있는 수소하고 산소 만나면은 H2O입니다. 뭐 두 개의 수소라고 할게요. 이게 바로 연소입니다. 그랬을 때 나타난 게 델타 HC, 델타 HC 이런 놈들이 우리는 연소열입니다 라고 표현해요. 연소열. 이렇게 표현했고, 아주 기본적으로 제가 2강 때 했던 것들을 복습하면 하는 거고요. 이제 오늘은 연쇄 반응에 대해서 조금 볼게요. 좀 지우고, 연쇄 반응이란 이게 소방도 그렇고 모든 학문은 이게 참 정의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정확한 개념이나 정의가 잡혀 있으면은 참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매우 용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연쇄 반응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연쇄 반응은 활성 라디칼이 연속적으로 생성되는 과정, 생성되는 반응을 연쇄 반응입니다 라고 표현해요. 이제 문제는 그러면 이 활성 라디칼이 뭡니까? 이렇게 나올 수 있거든요. 요 활성 라디칼이 뭡니까? 화공에서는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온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온. 화공에서는 이온 또는 이온화라고, 이온화되어 있습니다 라고 표현하죠. 일반적으로 H2O가 에너지를 받으면은 H, 정확히요, 두 개의 H 플러스 이온 플러스 산소의 두 개의 마이너스 이온, 이렇게 화공에서는 표현합니다. 근데 소방에서는 이런 이온이라는 개념보다는 우리는 활성 라디칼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여기서 에너지를 받으면서 소방에서는 어떻게 분해됩니까? 봤더만 두 개의 수소 라디칼하고요. 그 다음에 산소 라디칼로 바뀝니다. 이렇게 표현해요, 지금. 이렇게 바뀌는 도 우리는 활성화 에너지입니다. 아니, 활성화 물질 또는 활성 라디칼입니다 라고 표현해요. 요 활성 라디칼이 활성 라디칼이 활성 라디칼끼리 만나는 것들을 우리는 연소입니다 라고 표현해요, 지금. 다시 합니다. 연쇄 반응이란 활성 라디칼이 연속적으로 생성되는 반응을 연쇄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때 이런 활성 라디칼은 활성화 상태인 라디칼들을 활성 라디칼입니다 라고 표현하고요. 얘네들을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면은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성계에서 원인계에서 반응계로 이런 그래프 많이 보셨죠, 이게 지금. 이쪽에는 생성계, 죄송합니다. 원인계, 원인계, 이쪽에는 생성계. 일반적으로 원인계는 대부분 다 연소에서는 탄화수소가 원인계들입니다. 탄소나 수소가. 그 다음에 요 탄소나 수소가 이만큼의 활성화 에너지라고 표현합니다. 요 활성화 에너지를 받으면 드디어 요런 상태, 이 부분에 있는 상태를 우리는 활성화 상태입니다 라고 표현하고요. 그때를 우리는 수소 라디칼이 생기고 탄소 라디칼이 생기고 우리 산소 라디칼이 생겨. 이런 놈들을 지금 활성화 상태에 되어 있는 활성화 라디칼입니다 라고 표현해요 지금. 이해되시죠 이거? 이런 놈들이 자기네들끼리의 정충돌이라는 표현을 쓸 겁니다 나중에. 이런 활성화 상태인 물질들이 자기네들끼리 활성화되는 놈들끼리 꽝 하고 빗 맞으면 안 돼요 이게. 정충돌을 했을 때 그 충돌에 의해서 에너지를 발생합니다. 얘 활성화 물질들이 정충돌 시 빛과 열을 내는 것을 연소입니다라고 표현하는데, 이렇게 연소가 되려면은 반드시 활성화 에너지끼리의 활성, 다시 활성화된 라디칼끼리의 정충돌이 필요합니다. 이런 논리 지금. 이해되시죠? 이런 것들은. 네. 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연쇄 반응입니다 라고 표현하고요. 그러면 이제 연쇄 반응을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여기 안 지우고요. 연쇄 반응이란, 자, 수소가 에너지 받아서 전자를 잃었을 때 두 개의 수소 라디칼이 됐습니다 라고 활성 라디칼이 됐습니다 지금. 그랬을 때 수소는 다시요, 요 수소의 활성화 라디칼을 활성화된 라디칼은 다시 산소 만나면 요놈은 OH 라디칼하고 다시 산소 라디칼로 바뀝니다. 하나가 두 개가 됐습니다. 이렇게 표현해요 지금. 하나가 두 개가 됐습니다. 이렇게 표현한 것도 우리는 분기 반응이라고 합니다. 라고 분기된 거예요 지금. 활성 라디칼이 하나인 놈이, 얘는 아직 활성 라디칼이 아닙니다. 일반 조연성 물질을 만나서 두 개의 활성 라디칼이 되는 것을 우리는 분기 반응입니다 라고 표현하고요. 여기에서 여기에 있는 OH 라디칼이 이번에는 주변에 있는 수소를 만났어요. 수소를 만나면은 이놈은 H2O가 되면서 H2O가 됐습니다. H2O가 되면서 수소 라디칼이 하나 그대로 생성되네요, 지금. 요런 놈들은 라디칼이 하나 있는 놈이 하나 있습니다 라고, 하나 있는 놈이 원인계와 생성계에서 하나 있는 놈이 다시 라디칼이 하나, 나머지 하나는 물 되어버렸으니까 지금 요런 놈들 우리는 전파 반응입니다 라고 합니다, 지금. 아, 라디칼을 만드는 데 있어서 원인계와 생성계의 개수가 같은 것들을 전파 반응, 라디칼을 만드는 데 있어서 원인계보다 생성계의 활성 라디칼이 많으면은 분기 반응입니다 라고 해요, 지금. 자, 그럼 다시 한번 정의합니다. 연쇄 반응은 활성 라디칼을 연속적으로 생성되는 반응으로서 전파 반응과 분기 반응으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얘는 전파 반응과 분기 반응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구분된다. 이런 논리가 되는 거예요, 지금. 쉽죠? 다시 합니다. 연쇄 반응은 뭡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연쇄 반응은 활성 라디칼이 연속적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그런 연속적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을 봤을 때는 원인계와 생성계의 활성 라디칼 개수가 같으면은 전파 반응, 원인계보다 생성계의 활성 라디칼이 많아지면은 분기 반응입니다 라고 표현해요. 자, 그러면은 여기처럼 전파 분기 반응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연쇄 반응을 이야기했는데, 그럼 이런 연쇄 반응이 왜 중요합니까? 라고 보면은 연쇄 반응을 일으켜서 수소 라디칼, 산소 라디칼, 수산기 라디칼, 탄소 라디칼, 요 라디칼끼리 이렇게 충돌 또는 이렇게 충돌 또는 이렇게 충돌, 이런 충돌이 일어나면은 수소와 탄소와 산소의 정충돌에 의해서, 여기서 정충돌은 반드시 수소와 산소의 충돌, 그리고 탄소와 산소의 충돌, 이런 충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충돌이 됐을 때 나오는 생성물은 H2O 또는 CO2 더하기 델타 HCE 연소열이 됩니다.
이 연소열이 계속해서 가연물을 분해시켜서 활성화 상태인 연쇄 반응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소방에서는 이런 연쇄 반응을 차단시켜 버리면은 얘들이 생기지 않게, 또는 얘가 생기지 않게, 또는 수산기 이온이 활성 라디칼이 생기지 않게 차단시켜 버리면은 불 꺼질 수 있겠네. 또는 이런 놈들을 검출하면은 화염을 검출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표현해요, 지금. 그래서 연쇄 반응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놈들을 차단할 수 있는 것이 뭐가 있냐 봤더만 일반적으로 요런 활성화 에너지하고 활성화 상태의 라디칼하고 잘 결합력이 좋은 놈들이 없냐 찾아봤더만 걔네들을 찾아보니까 그 놈들이 바로 소화약제가 됩니다 라고 표현해요. 소화약제. 그래서 현재 지금 하론 1301, 요 하론 1301은 CF3BR 이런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마 지난주에도 주기율표를 조금 공부를 한 것 같은데 요 브롬은 주기가 4주기로서 주기가 커서 전기 음성도가 잉여 전기 음성도가 많아서 전자를 빨리빨리 밖으로 버리거나 또는 받기 좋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얘들을 CF3BR이 화염에서 여기에서 이의 친구들이 만나서 나오는 것을 델타 HC의 이 연소열에 의해서 요 브롬을 분해시키면은 하론 1301을 분해시키면은 브롬 라디칼을 유발시킵니다 라고 표현해요. 이런 브롬 라디칼을 우리는 라디칼 포착제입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다른 말 정확히 하면 활성 라디칼 포착제라고 표현해요. 여기서는 제가 라디칼 포착제입니다 라고 표현할 겁니다. 요 브롬이란 놈은 자, 예를 들어서 이러한 라디칼들이 있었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수소 라디칼하고 수산기 라디칼이 이렇게 만나면은 H2O 되면서 델타 HC 연소율을, 이래서 우리 연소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브롬이라는 놈은 수소가 여기 가서 붙건 수산화 활성 라디칼이 두 개 붙는 것보다는 브롬하고 이렇게 붙는 게 더 훨씬 결합력이 강합니다. 이런 논리예요, 지금. 그래서 요 브롬이라는 놈은 BrH나 또는 BrOH에 이렇게 산소하고 만나기 전에 이미 브롬끼리 브롬하고 요 라디칼들을 뺏어가서 소화할 수 있으면 라디칼을, 활성 라디칼을 없애버리겠습니다. 라디칼을 포착하겠습니다. 다른 말로 이렇게 하는 거 우리는 소화하겠습니다라고 화학적 소화. 다른 말로 하면 연쇄 반응 억제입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지금 제가 이런 거 이야기 드리면 이해되시나요, 이거? 또 다시 한번 마무리를 좀 정리를 할게요, 지금. 연쇄 반응에 대해서 좀 중요해서 가는데, 이런 연쇄 반응이 왜 중요합니까? 라고 했을 때 연쇄 반응이 있는 활성화 에너지를 가지고 활성 라디칼을 연속적으로 만드는 것을 연쇄 반응입니다 라고 했고요. 그 연쇄 반응에는 연속적으로 활성 라디칼을 형성하는 반응으로서 전파, 분기 반응이 있습니다. 이 표현이 있어요. 그러면은 수소가 열받으면은 에너지 들어가면은 전자 이러면은 두 개의 수소 라디칼이 됐습니다. 그러면 수소 라디칼이 산소 만나면은 수산기 라디칼 플러스 산소 라디칼, 이렇게 하나가 두 개 되는 거 우리는 분기 반응이라고 합니다. 분기 반응. 그래서 이런 놈들 우리는 다른 말로 분기 반응, 연쇄 분기 반응, 그냥 분기 반응이라고 할게요, 제가.
그 다음에 OH기가 여기에 있는 OH기가 수소 만나면 H2 되면서 하나가 하나 됐습니다. 우리는 이런 것도 우리는 전파 반응입니다 라고 표현하고요. 이번에 여기에 브롬이 하나씩 들어가 버립니다. 이런 거예요. 지금 브롬. 그래서 여기에 브롬이 들어가면은 OH 라디칼하고 브롬 라디칼에 만나면 BrOH 플러스 여기에 수소 활성 라디칼이 붙으면은 브롬 플러스 H2 이렇게 표현됩니다. 이런 놈들은 연쇄 반응을 억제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이렇게 만나서 연쇄 반응을 억제하고 있습니다. 최종 활성 라디칼이 다 없어져 버리면은 우리 이런 상태를 연쇄 반응 종료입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합니다. 브롬 라디칼이 활성 라디칼을 포착하는 것을 우리는 연쇄 반응 억제라고 표현합니다. 또는 수산기 브롬 라디칼이 수소 라디칼을 또 억제시켰습니다. 이런 것들도 연쇄 반응 억제라고 했습니다. 두 개 억제하고 나니까 더 이상 여식에서는 연쇄 반응을 할 만한 활성 라디칼이 없는 상태를 연쇄 반응 종료입니다 라고 표현하고요. 이런 대로 우리는 소화됐습니다 라고 표현해요. 지금 이해되시나요 이거? 자, 연쇄 반응을 조금 길게 했는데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보시면은 불 끄려면은 이런 라디칼들을 없애버리면 되겠구나. 요 라디칼들을 포착하는 게 우리는 소화약제입니다. 또 이런 라디칼들을 소화약제로 써면 우리는 그 소화를 화학적 소화라고 표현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연쇄 반응이 왜 중요한지 이해되시나요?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연쇄 반응은 활성 라디칼을 연속적으로 생성하는 반응을 연쇄 반응이라고 하고, 그 연쇄 반응에는 원인계와 생성계의 활성 라디칼 수가 같으면 전파 반응, 원인계보다 생성계의 라디칼 수가 많으면은 분기 반응이라고 표현한다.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은 화재가 일어났을 때 전파 반응이 일어나면 좋겠습니까? 분기 반응이 일어나면 좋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분기 반응이 많이 일어난다는 것은 활성 라디칼이 많아져서 화재 크기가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분기 반응보다는 전파 반응이, 또는 그 전파 반응까지 일어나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이런 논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는 것들을 우리는 화학적 소화라고 하고, 조금 시간이 짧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오늘 와서 연쇄 반응만 제대로 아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